안녕하세요 여러분, Select Australia 이민법무사무실 대표 이정민 법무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또 기술심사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 영상을 지난 한 몇 달 동안 쭉 보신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제가 기술심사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지겨우시겠지만 제가 강조를 강조를 더해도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기술심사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저번에 찍었던 기술심사 영상이 있어요. 제가 이러고 찍었던 그 기술심사 영상은 여기 호주에서 공부를 하셔서 졸업생 비자로 계신 우리 trade occupation, 기술직에 계신 분들이 하시는 TRA Job Ready Program이라는 기술심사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다뤄드렸고요. 그 기술심사 말고 많이 물어보시는 기술심사가 있어요. 그게 OSAP라는 기술심사가 있습니다. Offshore Skills Assessment Program, OSAP이라고 우리가 많이 부르거든요. 이게 뭐냐면 호주에서 공부를 하지 않으신 경우에 하실 수 있는 기술심사예요. 많은 분들이 저희한테 상담을 신청해 주셨을 때 다른 법무사님이랑 상담을 했는데 호주 학위가 없으면 기술심사를 못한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영주권을 받는 방법은 티에스에스를 받고 거기서 현 고용주랑 삼 년을 일하고 기술심사가 없는 면제를 받은 상태에서 이엔에스를 들어가는 게 유일한 방법이라고 제가 상담을 받았습니다. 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세요. 자, 아니에요. 제가 또 단호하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그것만 방법이 있는 게 아니고요. 기술심사 보실 수 있습니다. OSAP으로 많이들 통과를 하시고요. 이 기술심사를 가지고 사구일, 일구공, 일팔구, ENS Direct Entry 사구사, 자, 영주권을 받으실 수 있는 거의 모든 비자 종류에 필요한 기술심사로 쓰이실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이 OSAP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기 전에 가장 많이들 하시는 오해를 한 가지 풀어드리고 갈게요. OSAP으로 받으신 기술심사든 TRA Job Ready Program으로 받으신 기술심사든 같은 기술심사예요. 둘 다 Migration Skills Assessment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여러 가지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비자 카테고리에 필요한 기술심사를 내 라고 했었을 때 내실 수 있는 서류입니다. 자, 여러분, OSAP은 두 가지 종류로 나뉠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영상 앞에 그랬잖아요. 어, 호주에서 공부를 해서 Job Ready Program을 하시는 경우가 있다고 했고, 그렇지 않은 분들 우리가 OSAP을 한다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OSAP 종류 카테고리 일, 호주 학위가 있으신 상태에서 OSAP을 하시는 경우가 뭐냐면, 이미 예전에 호주에서 공부를 해서 호주 학위가 있어요. 근데 졸업생 비자 기간 동안에 Job Ready를 못한 거예요.
그럴 수 있잖아요, 우리. 그죠? 몰라서 못할 수 있잖아요. 아니면 일을 못해서 잡 레디를 못한 거예요. 자, 근데 졸업을 하고 나서 어떤 비자를 통해서 경력이 계속 쌓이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분들이 하실 수 있는 경우가 첫 번째고요. 호주에서 실제로 공부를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우리 알피엘이라는 거 많이들 들어보셨죠? 그래서 이게 Recognition of Prior Learning이라고 해서 내가 학위는 지금 없어요. 근데 경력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알피엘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내가 호주 Certificate 쓰리 또는 포 뭐 이렇게 따신 거예요. 이 학위가 내 호주 학위가 돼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제가 또 오해와 진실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알피엘을 받으면 이걸로 기술심사도 못하고 비자도 못 받고 이건 아무 쓸, 쓸모가 없다. 뭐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사실이 아니에요. 제가 또, 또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알피엘을 통해서 취득하신 학위 또한 정식으로 인정이 되는 학위예요. 다만 알피엘을 통해서 받으실 때 너무 dodgy하게 받으시는 경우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막 유령 학교예요. 없는 학교예요. 그런 데서 막 발급하는 학위는 당연히 안 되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이민성에서 정해놓은 기술심사 기관인 Vetassess라는 곳에서 알피엘을 해요. 일반 사립 학교라든지 심지어 테이프도 다 알피엘이라는 프로세스를 해서 학위를 줍니다. 그래서 알피엘이라는 프로그램은 공식적으로 합법적인 방법의 학위를 취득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자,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알피엘을 통해서 받으신 학위도 기술심사를 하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으세요. 자, 그래서 우리 다시 정리를 하자면 알피엘을 통해서 받으신 학위 또는 예전에 받으셨던 학위, 근데 내가 잡 레디 프로그램을 못했을 경우, 자, 이런 두 가지 경우일 때 우리가 카테고리 일으로 신청을 하실 수가 있는 게 OSAP입니다. 그 다음에 경력 조건이 있어요. 경력 조건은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삼 년의 풀타임 경력이 있으시면 돼요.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카테고리 이로 넘어갈게요. 카테고리 이는 알피엘도 한 적이 없고요. 공부한 적도 없어요. 한국, 호주 어디를 포함해도 학위는 없어요. 다만 경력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도 기술심사 하실 수가 있어요. 대부분 이 카테고리에 계신 분들이 가장 많이 낙담을 하세요. 어, 나는 경력밖에 없고 학위도 없어서 기술심사도 못해. 이렇게들 많이 생각하시고 기술심사를 포기하시거든요. 자, 포기하지 마세요. 방법이 다 있습니다. 자, 학위가 없으신 분들은 풀타임으로 오 년의 경력이 필요로 합니다. 오 년의 경력이 있으시면 기술심사를 진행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Vetassess에서 기술심사가 끝나고 나서 통과를 하시면 호주 학위를 줍니다. 자, 그럼 이 학위는 예를 들어서 일구공 사구일 이런 걸 하실 때 학위 점수에도 포함이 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내 경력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어디까지 증명을 받을 수 있는지, 내가 언제 기술심사가 자격이 될지 이런 것들은 스스로 판단을 하시기가 굉장히 힘드세요. 자, 이걸 꼭 개인 상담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기술심사는요, 한번 보시면 삼 년이라는 아주 긴 기간 동안 유효하세요.
그래서 기술심사를 빨리 봐서 내가 유효한 기술심사를 들고 있고, 그 다음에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내 영어 점수가 되면 사구일이라든지 백구십이라든지 이엔에스라든지 어떤 기회가 오셨을 때 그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기술심사기관 Vetassess라는 곳에서 초청을 받아서 줌으로 round table 그 discussion을 했어요. 저희가 기술심사를 워낙 많이 신청을 하다 보니까 이 Vetassess라는 기관에서 약 열 명의 법무사를 따로 개인적으로 초청을 해서 한 1시간 동안 질의응답을 하는 그런 포럼을 개최를 해줬거든요. 어, 제가 또 느낀 거는 Vetassess라는 기관에서 되게 기술심사라는 복잡한 프로세스를 어떻게 하면 좀 clear하게 그리고 투명하게 운영을 할까, 그리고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Vetassess라는 기관이요, 심사하는 직업군이 몇백 개가 돼요. Vetassess라는 기관도 아주 세세하게 각 직업군마다 어떤 서류가 필요해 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 저희가 많이 하는 직업군들은 상관이 없는데 자주 하지 않은 직업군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서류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난해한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같이 discuss를 하면서 이제 Vetassess에서도 이런 좋은 방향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구나, 이런 거를 제가 많이 느낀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Vetassess라는 기관에서요, 여러분 trade occupation만 심사를 하는 건 아니에요. General occupation이라고 해서 뭐 예를 들어 인테리어 디자이너 분들, 그래픽 디자이너 분들, 뭐 마케팅 specialist 분들, contract admin이시라든지 레스토랑 매니저, 여러 가지 직업군이 있습니다. 자, 이런 직업군들은 아무래도 기술심사를 준비하는 게 좀 난해할 때가 많아요. 왜냐면 내가 일했던 회사에서 내가 했던 프로젝트가 다른 회사에서 했던 프로젝트 매니저와는 다른 성격의 프로젝트일 수도 있잖아요. 자, 아주 많은 특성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직업군들은 Vetassess에서 기술심사를 정식으로 넣기 전에 미리 내가 신청하고자 하는 직업군이 일치하는지, 그리고 이 사람이 한 경력이 이 직업군에 부합한 경력이었는지 pre-assessment를 해줍니다. 굉장히 디테일한 advice를 주는 서비스가 있어요. Pre-assessment 과정은요, 꼭 법무사를 통해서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저희 description에 저희한테 연락 주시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번 영상은 굉장히 일반화해서 말하기가 힘든 어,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이력서를 보고 각각의 경력마다 이거는 언제 무슨 비자로 어떻게 하셨나요? 서류는 뭐뭐가 있으신가? 의논을 하고 나서 제가 성공 여부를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각 고객에 맞춰서 저희가 준비를 해드리기 때문에 굉장히 소통이 필요한 프로세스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제가 이제 많은 분들한테 general하게 이런 게 있습니다. 조건이 이렇습니다. 안 되신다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제 advice를 드리고 싶은 마음에 준비한 영상이고요. 아무래도 개개인별로 너무 상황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꼭 개인 상담을 받으셔서 정확하게 본인의 상태를 확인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국경이 슬슬 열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도 뉴스를 봤는데요. 이민자가 많이 필요하다, 이런 뉴스들이 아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뉴스들이 그냥 나오지 않아요. 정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뉴스들이 계속 나오는 거거든요. 분명히 조만간 빠른 시일 안에 영주권을 따시기에 아주 좋은 시기가 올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 분들은 준비가 되어 계신 분들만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열심히 준비하시면 꼭 원하시는 영주권의 꿈을 이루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